자, 오늘 목요 어, 큐티 팀에서 우리가 큐티를 하게 되는데, 오늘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제를 먼저 보면은 예수를 잡고자 오타 빠졌죠? 누락됐어요. 잡고자 하는 무리, 이렇게 주제를 만들었어요. 오늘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무리들이 있었다. 유대인들이겠죠. 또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바리새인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이겠죠. 자, 본문을 우리는 해석하는데, 해석을 할 때는 뭐 주석을 보거나 또 사전을 보거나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문자적 해석을 우선합니다. 예, 기본이니까. 자, 우리 삼십오 절에 보면은 성경은, 우리 성경은, 어, 개신교의 성경은 육십육 권입니다. 폐하지 못하나니 폐하지 못한다. 하나님 말씀은 누구도 폐할 수 없어요. 하나님도 폐하지 않으시니까 인간도 폐하면 안 돼. 목사도 누구도 성경은 빼고 보태고 하면 안 된다. 이건 절대적 금지예요. 그래서 말씀 밖에 넘어가도 안 되고, 또 말씀을 가감해도 안 되고, 말씀을 혼잡하게 해도 안 되는 거죠. 이 성경을 폐하지 않는 이 원리 잘 아셔야 됩니다. 이 이단들이나 사이비들이나 성경을 자유적 해석을 하는 그 자유주의자들도 성경을 자유, 어, 자유적 해석을 하죠. 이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겁니다. 성경은 있는 그대로, 어, 믿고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돼요. 물론 번역상의 문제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어, 번역의 문제로 모두 다 치부해서는 안 된다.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 말씀, 예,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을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 그러니까 뭐 성경을, 어, 쓰신 분들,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이런 선지자나 주의 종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신이라 그랬어요. 어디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에 있죠. 시편에, 다윗 성경 시편에, 어, 기록되어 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삼십육 절, 하물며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세상에 보내신 자는 예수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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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예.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성경은 피할 수 없지 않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을 신이라고 그랬는데, 나는 응?
아버지께서 어, 거룩하게 해서 세상에 어, 나를 보내신 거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니네들이 어떻게 나를 신성모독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룩한 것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하느냐 하는 반론에 대한 얘기입니다. 유대인들이 그건 신성모독이야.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그러니까 그건 신성모독이야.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을 받는 사람도 신이라고 그랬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도 어떻게 해서 신성모독이냐? 그러니까 이네들은 성경을 피하는 거죠. 믿지 않아. 그 다음에 삼십칠 절에 만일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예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예수를 나를 믿지 말려니와 예수를 믿지 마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나는 내 일하는 게 아니고 아버지가 하라고 하는 일을 하고 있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보낸 자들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목사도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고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말한 자들은 모조리 하나님의 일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일. 그런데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않으면 나를 믿지 말라 이렇게 말하죠. 자, 삼십팔 절 내가 행하거든 뭘 행하는 거죠? 아버지의 일을 행하거든 나를 믿지, 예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어야 될 거 아니냐? 왜? 하나님이 하라고 한 말씀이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이 말씀을 어떻게 알아요? 성경 안에 있잖아. 성경 안에. 그러니까 성경은 피할 수 없는 거야. 자, 그러면 너희가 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누구요? 예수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어떻게 어, 아버지가 예수 안에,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된다고요? 아버지의 일하는 것을 보고 아버지의 일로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 일이요. 예, 하나님의 일로 하나님이 예수 안에, 예수가 하나님 안에 있다. 오늘 그렇다면은 우리가 우리가 하는 일을 보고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그 일은 뭘까요? 예수께서 명하신 일을 하는 자들입니다. 예수께서 명하시지 않는 일을 하는 자들은 예수 안에 있지도 않고 예수님이 그 안에 있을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너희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은 열매를 많이 맺는다 그랬죠. 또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 내 이름으로 구하면 아버지께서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자, 삼십구 절 그들이, 그들이 누구죠? 유대인 바리새인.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뭐 다른 말로 말하면은 피하셨다, 도망가셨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 다음에 사십 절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어, 세례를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에 거하시게 되더라. 아마 여기가 더 편했던 곳이에요. 그 다음에 또 예수님께서 처음 세례를 받았던 곳이고 세례 요한이 처음 세례를 베푼 곳이기 때문에 아마 가보고 싶었던 곳이겠죠. 자, 사십일 절 많은 사람이 거기에 요단강 어, 저편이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이 왔다가 예수님에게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어, 지금 예수님이 온 사람들이 말하는 거예요. 요한이 이 사람, 이 사람은 누구죠? 지금 방금 어, 사람들이 잡으려고 하니까 어, 피해서 오신 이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누가 말한 거예요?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말한 거예요. 다 참이라 하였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 세례 요한이 어, 말한 그분, 그 메시아가 아, 이분인데 이분에 대해서 말한 것은 다 참이다, 진짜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십이 절에 그리하여 거기서 어디에요? 요단강 저편이죠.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더라. 오늘 여러분 이 사람들은 보면은요, 뭐 별 설명도 없는데 예수를 믿더라는 겁니다. 이건 보면은요, 믿을 사람은 어, 믿게 된다. 우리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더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어, 큐티를 청취하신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여러분 영생으로 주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믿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들으면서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영, 하나님의 영생을 주기로 작정한 자가 아니에요. 아니면은 뭐 아직 때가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믿어지고 예수를 구주로 믿고 여러분이 구원을 받으셨다면은 여러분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더라. 자, 오늘 이, 이 본문을 분해를 이제 하게 되는데 어, 두 단락으로 나눴어요. 먼저 첫 번째 일 번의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이 단락인데, 어, 단락인데, 자, 이 위에 본문을 어, 요약을 하는 겁니다. 소단락으로. 왜 요약을 하냐면은 내용 파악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타이틀을 어, 만듭니다. 또 어, 여기에 핵심 타이틀이 뭐냐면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예수 안에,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알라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들이 누구예요? 예수를 잡으러 다녔던, 예? 바리새인, 유대인들이죠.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서 나가시니라. 이것은요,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피하신 겁니다. 때가 됐을 때는 피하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어, 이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핵심의 내용은 아버지가 내 안에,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있음을 알라 그랬더니 어, 예수를 잡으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피하셨다. 이렇게 요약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단락은 어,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자, 이것은 그 요단강 저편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에 갔어요. 예수님이. 그런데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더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전도하다 보면은요, 어디 가면은 어, 전도하면 안 먹혀. 근데 또 어디 가면은 먹혀 들어가. 그러니까 우리 낙심하지 말고요. 여기서 안 되면 저기서 하면 됩니다. 요단 그 저편 세례 요한이 처음 세례 베풀던 곳에 가니까 사람들이 쉽게 예수를 받아들이고 믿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어, A, 어, 어떤 장소에서 안 되면 또 B라고 하는 장소에서 갑니다. 또 그곳에서 하다 보면은 그곳에도 하나님께서 믿기로 작정된 자들을 하나님께서 믿게 만들어 주신다. 아멘. 자, 이 말씀을 이렇게 단락으로 요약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묵상을 합니다. 묵상은 단락 중 나눌 구절을 선택하여 질문하고 답을 만들어요. 소위 어, 의문문, 의문, 의문문, 어, 형을 만들어, 의문문형, 형을 만들어요. 의문형. 자, 그런데 저는 오늘 삼십팔 절 가지고 했어요. 자, 아버지께서 내 안에, 예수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어떻게? 알리라 그랬어요. 알라 그랬어요. 우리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발견이 뭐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안에 계시고 예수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알게 됨이 뭐다? 축복이죠. 물론 감사도 할 수 있어요. 감사.
그 다음에 또 깨달음도 가능하죠. 깨달음도. 그래서 이제 이 가운데서 내가 은혜되는 대로 어, 발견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결단은 뭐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안에 예수 안에 계시고 예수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우리는 뭐하죠? 알자, 또 믿자, 또 전하자, 또 결단이니까 믿자, 알자, 전하자, 확신하자, 뭐 등등 할 수 있어요. 확신하자. 그러나 이거 다 하지 마시고요. 하나 하시면 돼요. 하나. 예수 안에 있음을 알자. 자, 그러면 적용을 하겠습니다. 이 적용은요, 지금 발견하고 결단한 것을 언제 어떻게 적용하느냐, 육과 원칙 가지고 적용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안에 계시고 예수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음을 알게 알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을 기준해야 되겠죠. 왜냐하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알려고 하면은 성경을 기준해야 돼요. 신학도 위험해요. 그냥 성경을 기준하세요. 물론 복음적인 신학은 괜찮지만은 어, 복음에서 벗어난 신학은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자, 그래서 성경을 기준하여 기록된 말씀을 철저히 믿게 해야 되겠죠. 나도 믿든지요. 나도 믿고 믿고 아니면은 믿게 하고 믿게 다른 사람을, 저는 목사니까 다른 사람, 나도 믿지만은 다른 사람을 믿게 해야 되겠죠. 자, 그럼 믿고 믿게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 매일 주야로, 예, 주야로, 어, 주야 큐티로 그랬어요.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 안에 계시고 예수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이걸 알려고 하면은 한 번만 아는 게 아니죠. 늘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시시때때로 이 말씀이 나와요. 구약에도 나오고 신약에도 나오고. 그래서 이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기록된 말씀을 철저하게 믿고 그 다음에 믿게 하기 위해서 매일 주야 큐티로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만 해요. 그 다음에 전해야 되겠죠. 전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르치고 가르치고 그리고 어, 선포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요, 항상 아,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 안에 계시고 예수님은 아버지 안에 있음을 어, 내가 알아야 되고 믿고 또 이것을 가르치고 또 전하는데 이걸 매일 하자. 주야로.
오늘 그렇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 안에만 계십니까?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하시죠. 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잖아요. 모시고 살잖아요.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시잖아요. 이걸 기록된 말씀으로 날마다 믿고 확신 갖고 이것을 가르치고 전하고 선포하고 뭘로? 매일 성경 큐티로 고백하면서 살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